와우. 대박, 대박스. 우! 떡국. 그 다음에 그 옆에는 치즈밥. 계란 치즈밥. 그 다음에 요거는 송이. 자연송이. 와우, 향이 끝내줘. 그 다음에 이 옆에는 홍합. 우, 싱싱한 홍합. 홍합탕. 그 다음에 이 옆에는 도가니 무침. 식초 넣고, 아, 식초 넣고, 액젓 넣고, 마늘, 파. 그 다음에 초장 좀 넣었어. 하, 기가 차요, 기가 차. 오, 도가니 무침. 그 다음에 콩나물 무침, 겉절이, 노각장아찌, 골뱅이. 우, 대박, 대박스. 대박스, 와우, 와우. 와우. 잘 먹겠습니다. 후.